확인 삼백육십사 번입니다. 아까 예제는 x세제곱이 일일 때였고요. 이번엔 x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일 때네요. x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일 때네요. 자, 그러면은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인수분해하면 돼요. 음. x 플러스 일 똑같습니다. 문제풀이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여기에 근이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여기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나옵니다. 그럼 첫 번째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고요. 오메가 바를 집어넣어도 되죠. 여기다 오메가 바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은 여기서 플러스 일은 영이다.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더하면 이게 알파 베타예요. 요 거꾸로 일이고요. 오메가 오메가 바라는 것은 요 그대로 일이 되겠고, 세 번째 이거는 삼 차에다도 집어넣어도 돼요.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제 일 번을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거 때문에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양변 제곱해주면 오메가의 여섯 제곱이 일이에요. 이번에는 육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백을 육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육, 일은 육, 사십, 육, 육에 삼십육, 나머지가 사예요. 그래서 오메가 네 제곱이다. 자, 그 다음에 백이는 나누어 떨어지겠죠. 여기다 이 더하니 나머지가 이였는데 여기가 백이였다는 것은 여기가 육이니까 나누어 떨어지겠죠. 백이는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누어 떨어지면 일이다. 백일은 오메가 오 승이겠죠. 얘가 사였으니까 하나 올라가니까 오메가 오 승이고 얘 오메가 육이었죠. 오메가 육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됐고요. 자, 또 이제 정리를 해주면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겠죠. 아, 오메가 사 승은요. 오메가 삼 승하고 오메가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고, 그 다음에 오메가 오 승은 오메가 삼 승에다가 오메가 제곱이니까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뭐예요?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는 거죠. 얘는, 얘는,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넘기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돼서 약분돼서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삼백육십사 번에 삼백육십사 번에 어, 일 번은 일이 나오고, 어, 이 번 자, 요거는 어떻게 할까? 삼백육십이 번은 일단은 오메가는 그대로 두고 요거 전개해 볼까요? 요거 전개해 볼까요? 이 오메가 플러스 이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이, 요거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일단은 그 다음에 또 전개, 어, 이 오메가 네 제곱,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오메가 삼 승, 요거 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요까지 해고요. 줄여주겠습니다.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오메가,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러니까 요까지 플러스 일, 음, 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또 정리해주니까 정리해주면은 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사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되겠어요. 음, 잠시만요. 여기서 뭔가 조금 또 이상한데요. 딱딱 안 떨어지는 느낌이 드네요. 아, 여기다 또 요거 또 전개해야 되는데 요거 이를 여기다 빼먹었네요. 또, 아, 선생님 여기다 이를 빼먹었네요. 자, 여기다 오메가 하면서 이를 빼먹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오메가 세제곱이 뭐였어요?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이 이렇게 이라고 쓰겠습니다. 여기다 이라고 쓸게요. 그러면은 요거, 요거, 요거가 이가 되겠네요. 여기가 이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음, 여기서 이로 묶어볼게요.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사 오메가인데 요게 뭘까요? 오메가 더하기 일이, 아, 이거 또 깔끔하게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아, 좀, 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게 뭔가가 어, 좀 쌤이 잘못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메가, 아, 요거하고 요거 곱해주면은 사 오메가인데, 아, 여기 정리를 잘못했네요. 아, 다시 할게요. 미안합니다. 요거 선생님이 이거 잘못해가지고 다시 할게요. 뭔가 딱 안 떨어져서요. 다시 하면 되죠 뭐. 어, 하면 되는 거죠 뭐. 다시 요거 요거 다시 해주면 사 오메가, 사 오메가, 요거 요거 해주면 이 오메가 세제곱, 이 오메가 세제곱. 잘못됐으면 말해주세요. 말은 못하겠지만, 아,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음, 자, 그 다음에 정리 이 오메가 네 제곱, 요거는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죠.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오메가. 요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그러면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사 오메가 플러스 일. 자, 이거 사로 묶어볼게요. 그럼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오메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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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뭐예요? 요, 요, 여기가 이렇게 돼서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다. 음, 이렇게 나오네요. 삼 번. 지금 처음에는 어렵지만 이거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니에요. 자, 요거는 오메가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에요. 자, 오메가 제곱 왼쪽으로 쭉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요거는 오메가 사 승이 마이너스 오메가예요. 음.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오메가. 음, 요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그 요거 요거 해주면은 요 요 요 요 보세요. 요 요 요 요 여기 얼마인지 봅시다. 어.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는 일이에요. 일. 얘가 일 나와요. 얘가 일 나오고 얘도 일 나와요. 이거 이거 넘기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쪽 넘기고 이거 이쪽 넘기면 일만 남잖아요. 그러니까는 요거 요거 없어지고 일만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일 빼기 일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어, 일이 된다라는 거죠. 음, 연습해보면 됩니다.